엔비디아는 제이피모건의 목표가 상향 소식에 일 점 칠 퍼센트 올랐습니다. 테슬라가 이번 주 빅 이벤트를 앞두고 사 퍼센트 가까이 급등했습니다. 유럽연합이 중국 전기차에 대한 관세율을 최대 사십오 점 삼 퍼센트로 확정했습니다. 출근길 뉴스프레소입니다. 시월 초 쉽지 않은 한 달이 될 거란 우려와는 달리 미증시의 분위기가 반전되는 듯합니다. 구월 고용보고서를 통해 고용시장 호황이 확인되자 경기에 대한 안도감에 주식과 국채금리가 급등했는데요. 삼 대 지수 모두 일 퍼센트가량 상승한 가운데 다우지수는 사상 최고가를 경신했습니다. 이번 주 투자자들이 가장 주목하는 이벤트, 테슬라의 로보택시 공개가 사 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We Robot이라는 이름으로 엘에이의 워너브로스 스튜디오에서 개최될 예정인데요. 이 자리에서 차기 수익 모델로 꼽히는 로보택시 시제품과 함께 승차 서비스 예약 플랫폼이 공개됩니다. 그동안 머스크 씨이오는 지속적으로 전기차 판매보다는 자율주행 및 에이아이 기술을 우선순위에 두고 있음을 강조해왔죠. 심지어는 믿지 못하면 투자하지 말라는 과감한 발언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이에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로보택시가 주가 상승의 촉매가 될 거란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월가 애널리스트들의 의견은 엇갈립니다. 웨드부시의 댄 아이브스는 테슬라가 판도를 바꿀 획기적인 자율주행 기술을 공개할 거라며 에이아이와 에프에스디가 향후 몇 년에 걸쳐 테슬라에게 일조 달러 규모의 가치를 가져다 줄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반면 번스타인의 토니 사코나기는 웨이모와 크루즈 등이 미국에서 이미 로보택시를 운영하고 있다며 선두주자로 자리매김한 해당 기업들보다 테슬라가 뒤처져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번 주 머스크는 과연 테슬라가 단순히 전기차 회사가 아니라는 명제를 증명할 수 있을까요? 빅데이터 분석기업 팔란티어 테크놀로지스가 이 퍼센트 가까이 급등하며 랠리를 이어갔습니다. S&P 오백 지수 편입 효과와 더불어 우크라이나 전쟁 장기화, 견조한 실적까지 주가 상승을 견인하고 있는데요. 팔란티어는 미군과 동맹국의 소프트웨어와 분석 플랫폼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정학적 갈등이 심화될 경우 군사 분야 지출이 확대돼 수혜를 받을 수 있다는 기대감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주가는 삼 개월간 오십오 퍼센트 가까이 급등했습니다. 올해 초 제트블루와의 합병이 불발된 이후 매출 감소를 겪어온 저가 항공사 스피릿항공, 결국 재무구조 악화로 파산보호 신청을 검토 중이라는 보도가 전해졌습니다. 스피릿항공의 주가는 이십사 점 육 퍼센트 급락한 반면 제트블루는 십사 퍼센트대 급등했습니다. 테슬라의 대항마 리비안이 부품 공급 부족으로 올해 생산 목표치를 하향했습니다. 주가는 삼 점 이 퍼센트 내렸습니다. 의류기업 아베크롬비 앤 피치, 제이피모건이 삼 분기 실적 전망치와 목표 주가를 상향 조정하자 구 퍼센트대 뛰어 올랐습니다. 호주 최대 광산기업 리오틴토가 앨버말과 아케디움에 대한 잠재적 인수를 고려 중이란 보도입니다. 앨버말의 주가는 팔 점 삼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출근길 뉴스프레소 헤드라인입니다. 미 노동부 발표에 따르면 구월 미국의 비농업 일자리가 전월 대비 이십오만 사천 명 증가했다고 집계됐습니다. 이는 전월 대비 그리고 전문가의 전망치 대비 크게 웃도는 수준으로 지난 삼월 이후 가장 큰 증가폭입니다. 실업률 역시나 사 점 일 퍼센트로 전월 대비 영 점 일 퍼센트포인트 감소했고 전문가의 전망치인 사 점 이 퍼센트보다 낮은 수치입니다. 이는 지금 미국 경제 상황 우려와 달리 견조한 성장세를 지속하고 있다며 금리 인하에 대한 기조까지 뒤바뀌었습니다. 페드워치의 금리 인하 가능성에 오십 비피 인하 대신에 금리 동결의 가능성이 고개를 든 겁니다. 지금 여러 경제 전문가들은 지금 고용 상황 견조함을 넘어서 강력한 상황으로 일각에서는 십일월 금리 인하 건너뛰어야 한다라는 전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예상보다 더 길어지고 있는 전기차 캐즘 현상 그리고 수요 둔화에 전기차 시장 전망이 밝지 않습니다. 이에 여러 국가들은 중국산 저가형 전기자동차와의 경쟁에 집중하고 있는데요. 미국의 관세 인상에 이어서 유럽연합이 중국에 향해 또다시 칼을 빼들었습니다. 유럽연합은 중국산 전기차에 대해 향후 오 년간 최고 사십오 점 삼 퍼센트의 관세를 적용하는 방안을 회원국 투표로 통과시켰습니다. 이는 이르면 이달 말부터 오 년간 적용이 됩니다. 이에 중국은 강하게 반발하며 보복 조치를 하겠다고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상품 시장입니다. 국제유가 지정학적 갈등에 또다시 상승했습니다. 지난주 이 년 내 가장 큰 주간 상승세를 보이기도 했는데 해당 이슈가 공급량에 큰 영향이 없다라는 부분이 확인이 된다면 또다시 큰 낙폭까지 예상이 되는 만큼 해당 변동성에도 미리 주의해보겠습니다. 그리고 국제금값 강한 고용지표에 하락했고요. 비트코인은 미국 증시 랠리에 힘입어 상승합니다. 장중 육만 삼천 달러 넘어서기도 했습니다. 이어서 이번 주 증시 일정입니다. 칠 일 월요일 중국 시장은 휴장합니다. 그리고 엔비디아는 이날부터 구 일까지 에이아이 서밋을 열어서 지금 글로벌 시장 내에서 에이아이의 잠재력을 다시 한번 확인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구 일 수요일에는 에프오엠씨 회의록이 공개가 되고요. 십 일에는 미국의 구월 씨피아이가 발표가 됩니다. 그리고 드디어 테슬라의 로보택시 데이가 시작이 됩니다. 완전 자율주행 차량의 기술력, 전기차 시장의 판도는 어떻게 움직일지 함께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그리고 십일 일엔 구월 피피아이와 함께 미시간대 소비자 심리지수가 공개가 됩니다. 그리고 이날 은행주를 시작으로 실적 시즌이 시작이 됩니다. 다음 주 일정도 저희 머니투데이 방송과 함께 하시죠. 이상으로 뉴스프레소 전해드렸습니다. 일교차가 큰 오늘 건강관리에 더 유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